지금 이거 뭐냐 하면은 우리의 꿈을 넘어서는 지금 여기 그, 그 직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니네들이 좀 쉽게 풀 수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직지의 고장에 살고 있으니까 갈게요. 우리는 여전히 don't know 알지 못합니다. 끊어주세요. That 이하를 what 이하를인데 지금 꾸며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는 what도 되고 that도 될 수 있어요. 그럼 뒤에 문장을 봐야겠지? 뒤에 문장이 전체적으로 나오게 되고 완벽한 문장으로 나오게 되면 that을 쓸 테고 완벽한 문장으로 나오지 않으면 what을 쓰게 될 겁니다. 일단 갈게요. 따라서요. 문화적인 문화적인 따라해. 문화적인.
문화적인.
자, 야, prosperity 따라서 prosperity.
Prosperity.
이게 재산이란 표현이에요. 재산. 우리 문화적인 재산 앞에 있는 거죠. 앞에 있는 거 맞아요. 자, 우리의 재산, 그 문화적인 재산들은 we부터 가로 열고요. lost까지 가로 닫자. 어, 프랑스 군대에 in and 됐죠? 여기까지 가로 닫아. 어, 잠깐만. 우리가 잃어버렸어. 프랑스 군대에 잃어버렸고. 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what으로 가겠죠? 의문사네. 의, 의문사네요. 어떤 문화적인 재산들을 알지 못합니다. 어떤 재산? 우리가 잃어버린 재산들. We lost 프랑스 군대에 천팔백팔십육 년, 천팔백육십육 년대에 잃어버린 그 문화적인 어떤 문화재산을 잃어버린지 우리는 알지 못하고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 의주동이 되겠죠? Where they are. 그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알지를 못합니다. 됐지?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지금 중요한 게 나오는 게 뭐냐면 지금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는요, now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 가야 되는 거고요. and를 사이에 두고 있지만, and 사이에 있지만 그냥 이거 전체적으로 과거라서 were라고 하면 안 돼요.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는 건 현재가 되는 거고, 과거에 잃어 프랑스 군대가 가져갔던 건 뭐가 되는 거야? Lost. 뭐로 쓰는 거예요? 과거로 쓰는 거죠. 자, as you 너가 공부했다시피, 공부해온 거죠. Have studied history, 역사를 공부해온 것처럼 했다시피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끊어주세요. That 이하를 희망하는데 that이 없는 거예요. You will try 네가 뭐 하기를 노력해주기를 희망하는 거죠. 그래서 to find가 될 겁니다. 그들을 찾아주기 어, 찾기 위해서 노력할 것을 희망합니다. 그 요청은, 자, 지금 여기선 대사예요. 대사. 그 요청은 누구로부터 만들어진 요청이 되겠어요?
Was made by
그쵸. Was made 만들어졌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교수.
교수에 의해서. 그의 교수 이름 뭐야? 그의 학생들에게. 한 교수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의 학생들에게. 박봉, 이거 뭐야?
병선이.
박병선. 코마 동그라미 치고요. 그의 학생들 중 한 명이죠? Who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녀는 was about. 자, 밑줄 그으세요. Be about. Be about면 지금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막 뭐뭐 하려 하다. 지금 막 프랑스를 향해서 떠나는 거죠. 그럼 leave for가 되는 거예요. Leave for. 어디 어디를 향해 떠나다라는 표현이야.
이거 s가 뒤에 있는 거죠. 그녀는 graduate 졸업했습니다. 그녀는 졸업했습니다. From 어디로부터 졸업했어요? 대학교예요. 교육 대학교에 졸업했어요. As history major. 아, 전공은 뭐였어요? 메이저는 전공입니다. 역사 전공으로서 대학교를 지금 졸업했고 그리고 계획했습니다. 공부할 것을 계획했어요. 교육을 어디에서? 프랑스에서 교육을 공부하러 갔어요. 자, on August 십일 년에 천구백오십오 년에 박병선은 arrive 도착했습니다. arrive에는 in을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여.
안 붙인다. 누가 그래요? 붙입니다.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arrive in 도착했습니다.
장소.
Without 뭐뭐 없이, 상상할 것도 없이 without ing 상상하지 않고 도착했습니다. 뭘 상상하지 않았어? 끊어주세요. that이 생략됐네요. She would 그녀가 보낼 거라고. 그녀 삶에 이때 rest는요 나머지가 되겠죠. 그녀의 여생을 프랑스에서 보낼 거라고 생각, 상상하지 못하지, 못하고서 프랑스에 도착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While the doctoral program에서, 자, doctoral program 뭐니? 박사 과정이야. 뭐라고요? 박사 과정 동안에 있는 동안에. 됐죠? 자, while에 동그라미 치세요. 지금 during을 쓸래 while로 쓸래 니네들한테 뭐라고 물어봤다 치면 지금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지 않으니까 니네들은 뭘 쓸 거야? During을 쓸 가능성이 있겠지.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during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왔네? 명사에 해당하는 구의 형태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during 같은 경우는요. 아, 지금 in은요 부사구의 형태로 나왔어요. 여기 뭐냐면 she was가 생략이 된 거예요. 뭐가 생략됐던 거야? She was가 생략이 돼 있어요. 그녀가 박사과정에 있는 동안에 박병선은 받았습니다. 됐죠? receive 받았습니다. 됐죠? Perceive는 인식하다예요. Life changing 삶을 바꾸는 직업을 받았습니다. 됐죠? 어? 삶을 바꾸는 직업을요. 삶은 직업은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때 offer는요 명사 제안이라고 할게요. 제안. 삶을 바꾸는 직업 제안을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 National Library 프랑스. 그러니까는 국립도서관, 프랑스 국립도서관으로부터 삶을 바꾸는 직업을 제안받았습니다. 그녀는 take 받아들였습니다. 그 part-time job, part-time job을 받아들였고 hesitate 주저, 자, hesitation 하면 주저하대요.
Without.
주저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끊어주세요. 뭐라고 그런 거냐 이제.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생각했기 때문에 that 이하를 생각했어요. By being 뭐뭐 함으로써 by being이 되겠죠? 이, 있음으로써 스태프로서 있음으로써 그녀는 아마도 would 뭐 할 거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책을. 끊어주세요. 그녀가 필요로 하는 책. 그녀가 필요로 하는 책? 아, 필요로 할 때마다가 되겠지? 그들을 필요로 할 때마다니까 whenever로 갈게요. Whenever 팔 점 팔 수 있을 거야.
There is no doubt. 거기에는 뭐 의심이 있었다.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됐죠? 야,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는 얘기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으면 틀림없다예요. 뭐라고요? 틀림없다죠. 끊어주세요. 의심의 여지가 없었어. 틀림없었어. 이렇게 적으면 돼. 틀림없었어요. She, 그녀가 keep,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교수의 요청을. Keep in mind 밑줄 그으면 되겠다. Keep in mind가 명심하다죠? 명심했음 것은 틀림없었어요. 그녀 교수의 요청을. 됐죠? 그녀의 교수의 요청이 구체적으로 우리 아빠에 있었던 건 뭐인가? 처음 문장에 있었던 거지?
예.
그녀는 생각했어요. 그녀가 I might be, 아마도 able to find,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또는 심지어 bring, 가져올 수 있을 거야. 그거를 고향으로. 그 귀중한 책들을. 됐죠? Taken부터 가로 열면 되겠다. Taken to France. 프랑스로 가져와진, 뺏긴 그 책을, 고향 귀중한 책을 가져올 수도 있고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됐죠? 자, 여기까지 끊어주세요. 지금 본문 첫 번째 건데요. 자, 야, 박병선은 왜 프랑스로 갔니?
교육학을 전공한
교육을 전공하기 위해서. 대, 한국에서는 뭐 전공인데?
아내는
역사 전공이죠. 이해됐어요? 너 어디 가니? 자, 이 새끼들 대학생인가? 막 일어나. 자, 중요한 거 있으면 선생님이 한번 찍고 갈 텐데요. 뭐 크게 지금 중요한 게 별로 없으니까요. 자, 지금 여기까지는요, 선생님한테 일치 불일치 문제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어법적으로 좀 어렵거나 힘든 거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지? 자, 주의해야 될 것 좀만 좀 적, 적고 갈게요. 주의해야 될 것들. 자, 어디 밑줄까? 자, 삼 번에 where they are, 의 주동의 형태고 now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 썼다는 거 기억해 두고요. 음... 자, 아까 틀렸던 거 있죠? 십 번에 arrive in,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그리고 제 천구백육십칠 년 while에 밑줄에서 while, 천구백육십칠 년 while. 형광펜 밑줄. 너 밑줄 그라는데 뭐 하고 있냐, 미친 돼지 새끼야. 뒤지고 싶냐?
동그라미
형광펜 같은 거 밑줄 그라고. 야, 그리고 십오 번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의문사로 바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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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할 때마다. 그리고 십삼 번에 without 뭐뭐 하지 않고서. 자, hesitation이 무슨 뜻이라고?
망설임.
주저, 주저하다, 주저, 머뭇거림. 자꾸 이 새끼들 헛소리 하네. 자, 자.
망설임.